제주 4.3의 전주곡, 사람들이 잘 모르는 대구 폭동 이야기. 대구 10.1 폭동 사건은 반미 공산주의 활동을 주도하던 박헌영이 1946년 9월 24일 전평이라 불리는 조선노동조합 전국평의회 조직을 총동원한 철도 파업과 9월 전국노동자 총파업에 연이어 일으킨 사건입니다. 위조 집회 사건 이후 박헌영이 북한 해주로 도망가 폭력 전술로 노선을 변경한 이후 일어난 전국적 규모의 폭동이었습니다. 박헌영은 자신의 동료들에 대한 체포령을 무효화하여 다시 뭉치게 할 속셈으로 미 군정과 합의할 조건을 만들기 위해서 그의 체포령이 있은 지 불과 한 달도 못 되어 큰 사건을 일으킨 것입니다. 대구 10.1 폭동이 있기 전부터 우리나라는 쌀값이 60배로 뛰어오르는 등 식량 상황이 매우 어려워 수많은 국민들이 기아에 허덕이고 있었습니다. 당시 실시된 쌀 배급제는 미 군정이 쌀을 모두 모아 균등하게 배급하려는 정책이었습니다. 매점매석을 못하게 하여 어려운 사람들이 없도록 하려는 의도로 실시한 것이었으나 생각보다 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적어 쌀값이 폭등하는 바람에 백성들의 민심이 흉흉해지고 반미운동이 확산되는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하고 말았습니다. 공산주의자들은 이런 사회 분위기를 이용하여 그들의 투쟁이 사상 문제가 아니라 쌀이라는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한 순수한 항의인 것처럼 포장함으로써 수많은 민중을 선동하여 반미 시위를 일으켰고, 그렇게 해서 박헌영의 위조 집회 사건을 덮으려 했습니다. 1946년 10월 1일 화요일 오전, 전평 선동자들은 쌀 배급을 받으러 가자고 시민들을 부추기면서 주로 부녀자 위주로 1000여 명을 동원, 대구시청으로 몰려가 쌀을 달라고 외쳤습니다. 이들의 손에는 부대자루나 큰 양푼 등이 들려 있었습니다. 살벌한 분위기 속에서 누군가가 이럴 것 없이 도청에 가서 결판을 내자고 소리쳤고, 그 길로 데모대들은 걸어서 10분 거리인 경북도청 광장으로 몰려가 고함을 질러댔습니다.
그날 10월 1일 오후 대구역 부근 금정로 운수노조 사무실 2층에 조선노동조합 대구지역 평의회 산하의 사무실이 있어 사무실 주위에 수천 명의 노동자가 모여 쌀 배급, 1급제 폐지, 박헌영 선생 체포령을 취소하라는 구호를 외치며 적기가와 해방의 노래 등을 합창하면서 시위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역 광장에는 100여 명의 무장경찰대와 기마경관대가 경계태세를 갖추고 포진해 있어 긴박감이 흘렀습니다. 1946년 10월 1일 오후 6시 경찰 150여 명이 조용히 경계만 서고 있었는데 난데없이 노평 사무실 2층에서 누군가가 경찰 저놈들 죽여라라는 고함소리와 함께 경계를 서던 경찰을 2중 3중으로 포위하고 사정없이 돌을 던졌습니다. 정체불명의 돌에 맞은 경찰이 깜짝 놀라 2층의 노동자들을 향하여 순간적으로 발포를 하기 시작하였고 경찰의 갑작스런 총격에 서로 도망치느라 아비규환이었습니다. 이때 경찰이 사람들을 죽였다는 소문이 삽시간에 대구 전역으로 퍼졌습니다. 실제로 경찰의 사격으로 죽은 사람은 대팔 연탄 공장에서 근무하던 황마룡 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일로 좌파 간부들은 비상대책회의를 열고 10월 2일 노동자들을 총동원하기로 하였습니다. 10월 2일 오전 8시 대구경찰서 앞 광장에 모인 수천 명의 시민들은 전날 경찰이 발포한 사건의 책임을 추궁하면서 다시 난동을 일으켰습니다. 10월 2일 오전 9시 대구의대 학생회장 최무학과 4명의 학생들이 콜레라로 죽은 시체에 시트를 덮고 어제 대구역에서 경찰에 의해 죽은 노동자의 시체라고 거짓말을 하면서 학생들을 선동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메고 나온 시체는 경찰의 발포 사건과는 전혀 무관한 해부 관찰용으로 도립병원에 안치 중이던 시체를 탈취한 것이었습니다. 콜레라로 인한 시체가 끊일 날 없던 당시 신원을 알 수 없는 시신을 가져다 이용하는 일은 어려운 문제가 아니었을 것입니다. 먼저 흰 가운을 입고 입에 마스크를 한 4명의 학생이 흰 시트를 덮은 시체를 들것에 들고 당시 안과 시험을 치르는 중이던 2층의 중앙 강당으로 들이닥쳤고 10월 2일 오전 9시 30분쯤 최무학이 대구사범 강의실의 단상에 올라 시체를 가리키며 전날 밤 경찰의 발포로 희생된 노동자라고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만행을 보고서도 앉아서 공부만 하고 있다면 어떻게 피 끓는 조선의 젊은 지성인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굶주린 조선인민들은 지금 당장 한 끼의 밥이 필요하지 미국 놈들이 주는 밀크며 캔디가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단결된 힘으로 무고한 인민을 살상하는 친일 경찰의 심장부를 찾아가 발포 책임을 밝히고 문책해야 합니다. 연설이 끝나자 박수와 함성이 터져나왔습니다. 그리고 일부 학생들이 나가자 하고 팔을 쳐들며 기세를 돋구었습니다. 그것을 신호로 미리 준비된 듯 흰 마스크에 실습용 흰 가운을 걸친 의료인 차림의 학생 4명이 들것에 네 귀퉁이 손잡이를 쥐었습니다. 그들이 들것을 들자 분위기는 마치 순교자의 죽음을 애도하는 엄숙한 종교 행사처럼 비치기 시작했습니다. 시체를 운반한 사람들 중 하나는 후에 제주 4.3 폭동의 사령관이 되는 김달삼이었습니다. 경찰이 죽인 시체라면서 150여 명의 의대생들이 시체를 앞세우고 구호를 외치면서 800m 떨어진 대구 사대 쪽으로 향했습니다. 섬뜩한 시체의 데모 행렬과 자극적인 구호는 충격적일 만큼 호소력이 있어서 지나가는 구경꾼들까지도 순식간에 흥분하며 뒤를 따랐습니다. 이렇게 콜레라로 죽은 시체 한 구가 학생과 시민 수만여 명을 단숨에 대구 경찰서 앞에 모이게 하는 예상외의 성과를 거둔 것입니다. 10월 2일 오전 10시 30분경 좌익의 선동으로 대구 경찰서 앞에 모인 군중들은 살인 경찰 처단하라, 경찰은 무장을 해제하라고 요구하며 경찰이 먼저 무장 해제하면 군중은 해산하겠다고 압박했습니다. 일부 젊은 경찰들이 시위대에 호응하여 경찰 복장과 총을 버리고 군중에 합류하기도 했고 경찰은 유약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1시간가량이 흐르자 이성옥 서장은 시위대의 말을 믿고 무장해제를 하였는데 약속을 지키지 않은 시위대는 곧 경찰서 안으로 진입했습니다. 그리고 100여 명의 죄수들을 석방, 모든 무기를 탈취해 대구 경찰서를 장악했습니다. 무기를 탈취한 시위대는 폭도들로 변해 100명 내지 200명씩 무장대를 조직하였습니다. 대구 시내 곳곳에 포진한 다음 경찰관과 우익 인사들의 가옥을 습격 방화하고 경찰관과 우익 인사들 및 그들의 가족들을 닥치는 대로 학살했습니다.
삼덕동 민순경의 집으로 몰려간 폭도들은 트럭으로 집을 들이받았습니다. 5명의 가족이 집 밖으로 끌려나왔는데 폭도 중 한 명이 경찰관 부인의 복부를 칼로 찔러 죽이고 쇠파이프로 세 자녀의 뒤통수를 차례로 후려쳐 피가 하늘로 뻗쳤습니다. 그리고 60대인 경찰관의 모친을 참나무 몽둥이로 내려쳐 죽인 후 폭도들이 우르르 달려들어 짓밟았습니다. 폭도들은 대구경찰서와 달성경찰서 외 여러 경찰지서와 파출소를 접수했습니다. 어느 파출소에는 죽은 경찰관의 시체를 파출소 앞에 걸어두거나 사지에 못을 박아 전시하기도 했습니다. 폭도들은 대구 수성천변에서 큰 방직 공장을 하는 명륜동 서모씨의 집으로 가서 안방에 불을 놓아 방화하고 양곡을 모두 약탈했습니다. 그 후 서씨의 운전사 집에 숨어있던 그의 가족 7명을 찾아내고는 그들의 머리, 가슴, 얼굴 등을 닥치는 대로 때려 눈알이 튀어나오고 코가 문드러져 죽게 하였습니다. 서씨의 부인과 큰딸의 시체는 구식 일제 승용차의 뒷범퍼에 새끼줄로 매달아 대구 시내를 1시간 반가량이나 끌고 다녔습니다. 두 사람의 목은 새끼줄에 쪼여 거의 몸과 머리가 분리되기 직전이었습니다. 봉덕동에서는 임경사가 출근길에 폭도들에게 붙잡혀 자택으로 끌려갔는데 5살짜리 아들과 부인과 함께 가족 3명을 집안에 쳐놓고 밖에서 불을 질렀습니다. 10분 후 임경사가 아들을 안고 집 밖으로 나오자 폭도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몽둥이와 죽창으로 임경사를 사정없이 때리고 찔렀습니다. 그의 부인은 이미 연기에 질식한 후였습니다. 옆집 사람들은 반동의 친척이라는 억지 누명을 씌워 죽일까봐 아무 소리도 하지 못하고 가만히 있어야 했습니다. 폭도들은 시내에 가끔 학교를 찾아다니며 경찰이 무고한 양민을 살해하고 있다고 허위 선전을 늘어놓았고 평소 안면이 있는 좌익 학생들을 통해 중독의 학생들을 선동, 현혹시켰습니다. 사태를 정확히 파악하지 못하고 있던 학생들은 폭도들의 말을 그대로 받아들였고 영문을 모르는 학생들은 분격하여 이성을 잃고 안절부절 못하였습니다.
대구의대, 대구사범대, 대구농대에는 당시 400여 명의 좌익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미 군정이 대구 시민을 학살할 계획을 세우고 있으니 봉기하라는 성토문을 읽고 교내를 빠져나와 시가 행진에 들어갔습니다. 이들은 공산주의자들의 허위 선전인지도 모르고 무턱대고 나와 폭도들에게 합류했습니다. 이때 동원된 인원은 대구 시내 각 중학교까지 합쳐 모두 15,000여 명이었습니다. 이어지는 난동으로 대구에서 시작된 폭동은 약 2달 동안 전국적으로 퍼져나갔습니다. 미 군정에서 이를 진압하면서 제주도를 제외한 육지에서 공산주의자들의 세력은 크게 위축되었습니다. 하지만 공산주의 폭도들에 의한 피해 규모는 어마어마했습니다. 폭도들의 학살 수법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총살하였고, 둘째, 죽창과 도검으로 마구 찔러 죽였고, 셋째, 집에 가두고 불을 질러 생화장까지 했으며, 넷째, 곡괭이, 쇠망치, 낫, 몽둥이 등 농기구를 이용해 타살 또는 생매장했으며, 다섯째, 양민을 학살하기 전이나 후에 새끼로 목을 올가 자동차에 매단 후 거리로 끌고 다녔습니다. 여섯째, 나무에 매달아 때려 죽였습니다. 일곱째, 생사람의 몸에 큰 돌을 달아 물에 던져 수장시켰습니다. 여덟째, 부녀자들의 옷을 벗겨 사지를 찢거나 갈라 죽였습니다. 아홉째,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어린이들을 총검과 죽창으로 마구 찔렀습니다. 열째, 죽은 사람의 얼굴에 석유를 뿌린 후 불을 질러 시체를 분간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이제까지 일부 학자들은 9월 총파업과 10월 폭동이 공산당의 조직적 선동에 의한 것이 아니라고 주장했으며 그 명칭도 10월 항쟁 또는 인민민중항쟁이라 해야 한다고 주장해왔으나 기밀 해제된 소련 문서를 통해 거짓임이 밝혀졌습니다. 스티코프 비망록은 북한 정권 수립기에 북한에 대해 최고 실력자였던 소련의 스티코프가 그날그날 있었던 구상과 생각들을 꼼꼼히 일기 형식으로 적어놓았던 중요한 사료입니다.
스티코프의 비망록에 따르면 소련 군정은 9월 총파업 때부터 10월 폭동이 계속된 약 3개월 동안 수차례 거액의 현금을 조선 공산당 측에 보냈고 파업 투쟁에 대한 구체적인 행동 지침까지 전달했다고 합니다. 대구 10.1 폭동으로 대구 시내에서만 경찰 38명의 사망, 공무원 163명과 민간인 73명이 사망하였습니다. 또한 1000여 명의 부상자와 800여 동의 건물이 파괴되었습니다. 두 달여간 전국을 강타한 공산당의 폭동으로 미 군정이 주동자들을 체포하자 달아난 이들은 태백산과 소백산 등지로 숨어들어 빨치산의 원조가 됩니다. 이후 그들은 제주 4.3 폭동과 1948년 10월 19일 여수 순천 반란 사건에도 막대한 영향을 주었습니다. 대구 폭동 사건이 수습되고 약 두 달 뒤에 있을 1947년 3.1절 기념행사에 미 군정은 좌익들이 주도하는 집회를 불허하거나 자제를 권고했으나 제주도의 경우 좌익들은 이를 무시하고 강행하려 했습니다. 이에 미 군정은 만일의 불상사를 대비해 대구 폭동 진압에 참여했던 경찰 인력을 응원 경찰로 제주도에 파견합니다.